에스라 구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십오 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방백들이 내게 나와 이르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들과 헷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과 여부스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모압 사람들과 애굽 사람들과 아모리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행하여 내가 이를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저녁 제사를 드릴 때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우리 조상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의 죄가 심하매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우리 왕들과 우리 제사장들 여러 나라 왕들의 손에 넘기사 칼에 죽이며 사로잡히며 노략을 당하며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며 오늘날과 같으니이다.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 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전에 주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얻으려 하는 땅은 더러운 땅이니 이는 이방 백성들이 더럽고 가증한 일을 행하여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그 더러움으로 채웠음이라. 우리의 악한 행실과 큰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당하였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죄악보다 형벌을 가볍게 하시고 이만큼 백성을 남겨주셨사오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날과 같사옵거늘 도리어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하니라. 아멘. 잠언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면 개가 그 토한 것을 다시 먹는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사실 돼지가 그 뒹굴었던 곳에 다 돌아가서 다시 뒹군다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인간의 본성을 잘 표현하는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살다 보면 때때로 실수할 수도 있고 잘못할 수도 있죠. 그런데 문제는 조금 나아지면 다시 그 일을 반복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사람들 간에서도 그와 같은 실수를 자주 하고 또 스스로 살아가면서도 그와 같은 반복을 계속하게 되고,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신앙적으로 힘들고 어려울 때와 또 좀 괜찮아지고 나면 달라지는 우리의 모습들을 보면서 실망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죠. 이 에스라 구 장에 나타나는 이스라엘 백성이 오늘 또 그런 연약하고 안타까운 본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빌론에서 무려 칠십 년의 포로기를 보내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돌아왔습니다. 에스라의 기도를 보니까 특별히 십삼 절을 보면은 우리의 악한 행실과 큰 죄로 말미암아 모든 일을 당하였는데 그나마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죄악보다 형벌을 가볍게 하셔서 우리 백성을 남겨주시고 다시 돌아오게 하셨다, 이런 고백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전히 있사옵고 그래서 지은 죄가 있지만 그래도 또 칠십 년이 되자 다시 돌려보내신 하나님. 그런데 오늘 일 절 말씀 이하를 보게 되면은 다시 개가 그 토한 것을 헐떡이며 먹듯이 다시 조상들과 똑같은 죄를 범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일 절 말씀 보세요. 이 일 후에 방백들이 내게 나와 이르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들과 헷 사람들과 자, 쭉 나오면서 가증한 일을 행하여, 어떤 일을 구체적으로 행하고 있습니까? 이 절을 보니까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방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며느리로 삼는다. 이것이 왜 문제가 될까요? 계속 이 절에서 말씀하죠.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섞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때때로 좋은 의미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오늘 본문 말씀은 아주 부정적인 의미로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피가 섞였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단지 혼혈이 된다. 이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결혼이라고 하는 것을 두 사람만의 결혼으로 보진 않죠. 결혼을 하게 되면 두 집안이 결혼하는 것입니다. 지금 결혼을 하고 있습니다. 이방 사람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며느리로 삼습니다. 그리하면은 그 여인 한 사람만 오는 것이 아니라 그 여인과 딸려 있는 그의 가문이 오는 것이고 그의 신앙이 오는 것이고 그녀의 종교가 오는 것이고 그녀의 살아온 그 모든 역사가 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하나님을 믿듯이 그녀도 자기가 열심히 섬기는 신이 있을 것이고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그것이 있듯이 그녀도 나름대로 살아온 그 한평생이 있습니다. 그게 나를 만나서 바뀔까요? 우리가 자녀들이 결혼할 때 주의해야 될 것이 다른 것은 몰라도 세계관은 같아야 됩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어떠한가? 신앙을 바라보는 눈이 어떠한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어떠한가? 심지어 돈을 바라보는 눈이 어떠한가? 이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가? 왜 그런가 하면은 <clears throat> 둘이서 만나서 한 가정을 이루게 되면은 같이 섞여야 되는데 너무 다르고 너무 이질감을 느낄 만한 그런 세계관을 가지고 있으면은 사는 게 지옥이 됩니다. 같은 곳을 바라보고 같이 걷고 같은 그런 즐거움을 함께 나누면서 그렇게 같이 동행하는 것이 부부이고 결혼인데 문제가 아주 심히 커지게 되겠죠. 요즘 뭐 후쿠시마에서 원전 오염수를 바다에 뿌린다고 해서 계속 시끄럽지 않습니까? 그 넓은 바다에다가 그 뭐 좀 뿌린다고 뭐가 문제가 되겠는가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그게 사실이든 아니든 얼마나 사람들의 그런 염려 근심을 자아냅니까? 그 큰 바다도 소화할 수가 없을 그런 일들이 생길 수 있는데 우리의 삶 가운데 이질적인 것들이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사실 조상들이 왜 포로로 잡혀갔는지 우리가 돌아보면 분명하지 않습니까? 이유는 한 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섬기기 시작해서 그렇습니다. 솔로몬 때부터 시작하여 여인들을 들어오죠. 솔로몬의 천 명의 여인을 처와 첩으로 들였습니다. 정치적으로 뭐 외교적으로 어떤 그런 당시의 관행이 있기 때문에 여인들을 받아들였다고 하지만 그녀들이 오면서 저마다 자기의 신들을 가지고 와서 예루살렘 도처에다가 우상들을 섬기는 그런 신전을 세우고 제단을 세우고 그게 바로 망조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칠십 년 포로기를 보냈는데 다시 돌아와서 좀 살만하니까 이러고 있다는 겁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이 절을 보면 어떻습니까? 일 절부터 다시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과 그 다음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조차도 이러고 있어요. 제사장들은 율법에 보게 되면은 그들의 규례가 있습니다. 특별히 제사장들은 결혼할 때 순결하고 정결한 유대인으로 아내를 삼아야 됩니다. 아예 딱 못이 박혀 있어요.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그가 흐트러지면 안 돼서 정말로 순결하고 정결하며 남자를 알지 못하고 그리고 유대인, 하나님 섬기는 믿음의 여인만 아내로 삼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조차, 레위 사람들은 성전을 섬기는 사람들이죠. 이들조차도 이방 여인들의 딸을 맞이하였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삼 절을 보니까 가관이죠. 내가 이를 듣고, 아, 이 절 하반절을 보니까 가관이죠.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모범을 보여야 될 사람들이 나서서 이방 여인들의 딸과 혼맥을 맺고 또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더욱 더 열심을 내어서 이렇게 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행했을까요? 칠십 년 동안 무주공산이었습니다. 유력한 자들은 다 사로잡혀갔고 자리가 비었어요. 그러니까 어중이 떠중이들이 몰려와서 그 자리를 채우게 되고 그들이 칠십 년 동안 나름대로 지배권을 잡고 있습니다. 자, 그 지역에 가서 잘 적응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텃세 부리는 사람들이 있죠. 이렇게 미리 그 나름대로 그 자리를 차지한 사람들이 있죠. 그렇다면 그들과 잘 지내면 좋겠죠. 이유는 그겁니다.
칠십 년 만에 돌아왔는데 참으로 막막합니다. 그런데 자리 잡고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이 나름대로 힘께나 쓰는 사람들이 있으니 그들과 잘 지내면 얼마나 좋을까요? 인간적으로는 괜찮은 생각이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행하지 말아야 될 하나님이 금하신 것인데 이해관계가 항상 우리는 앞서죠. 그것에 넘어가고 적당히 타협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조차도 그리고 고관들과 방백들 이런 사람들은 아주 우선으로 이 일을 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를 들은 주의 종 에스라의 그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삼 절에 나타나죠. 내가 이 일을 듣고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오늘 본문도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아있다. 너무너무 기가 막혔다는 겁니다. 오 절을 보니까, 아, 사 절 뒤를 보니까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서 멍하니 앉아 있었다. 그리고 오 절을 보니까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그러고 있다가 하나님 앞에서 손을 들고 기도하는 그 내용을 그 이후에 담고 있습니다. 아, 얼마나 기가 막힌지, 얼마나 실망스럽고, 실망스러운 정도가 아니죠. 얼마나 낙담이 되는지 하나님 앞에 면목이 없습니다. 우리의 죄가를 그대로 다 갚게 하지 아니하시고 선을 행하여 주셨는데, 그나마 그런 가운데에서도 그 형벌을 가볍게 하시고 이렇게 돌아와서 성전도 짓고 수리도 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향하여 그 소망을 이어가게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울타리가 되어 주셨는데, 계속 그런 얘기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이와 같이 행하였사오니 면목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clears throat> 오늘 성경 말씀은 참 감사하게도 그런 가운데서도 여전히 희망은 있습니다. 사 절 말씀 보세요. 에스라가 이렇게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면서 얼마나 막 너무나 고통스럽죠. 기가 막혀서 앉아 있는데 모두가 하나님 앞에 두려움 없이 행하는 것은 아니죠. 남은 자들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이렇게 돼 있죠. 이들은 누구일까요? 하나님의 말씀. 자, 에스라가 율법사죠. 율법에 능한 학자입니다. 그가 말씀을 통하여 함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사람들이죠. 자, 이런 가운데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여러분, 에스라가 너무 기가 막혀서 막 뜯으면서 막 안타깝고 막 속상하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면목없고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기가 막혀 막 그러면서 앉아있을 때 이방의 여인들과 통혼한 사람들이 아, 아이고 잘못했구나 이랬을 것 같아요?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사람이 예나 지금이나 본성은 똑같아요. 오히려 정당하고 합리화하고 왜 지적하느냐, 왜 책망하느냐, 지금 우리의 현실을 보라, 이들과 같이 통혼하면 얼마나 좋은 것들이 많은지 아느냐, 말 되는 얘기들을, 말은 안 될 게 없잖아요. 말 되는 얘기들로 항변하고 반발하고 오히려 반항합니다. 실제로 뒤에 보게 되면은 그런 사람들의 명단이 나와요. 대대적인 개혁, 대대적인 회개운동이 일어나는데 거기서 반발하면서 그렇게 반대하는 사람들이 이 십 장, 에스라가 십 장으로 끝나는데 십 장에 딱 명단이 나옵니다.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그래요. 자기가 잘못했을 때 잘못했습니다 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굉장히 귀한 사람들이고 소수입니다. 대부분은 아주 뻔뻔하게 자기 정당화하고 합리화하고 자기의 치부를 무슨 말로 공개하게 덮고 괜한 트집을 잡고, 목회를 하다 보면 그런 사람들 가끔 봅니다. 교회 내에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 말은 멀쩡하게 하는데 속은 정말로 지저분하고 쓰레기 같은 더러운 그런 것들로 가득 찬 사람들이죠. 절대 회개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 그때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에스라의 주변으로 모여드는 사람들 누굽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 어, 두렵습니다. 말씀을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행태가 앞으로 우리에게 어떤 일들을 발생시킬지. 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나? 또 이방인들의 그 칼에 죽임을 당하나? 그 참혹한 그 현실을 또 거듭 우리가 겪어야 되나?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주의 종 한 사람으로 못하죠. 에스라가 아무리 고통스럽고 아무리 안타까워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한다고 할지라도 에스라 혼자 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그때 에스라 주변에 모여든 이 사람들이 이제 십 장을 보게 되면 나타나는데 이들이 제안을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우리 모든 이방 여인들과의 그 다 내보냅시다. 즉 여인들을, 이 쉬운 게 아니죠. 결혼해서 살고 있고 아이들까지 낳았는데 그 이방 여인들과 그리고 자녀들을 다 돌려보냅시다. 내쫓읍시다. 이 사람들이 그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에스라에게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서 우리가 말해봐야 소용없으니까 주의 종이 십자가를 지십시오. 우리 식으로 얘기하면 그거죠. 공포하십시오. 그럼 우리가 전적으로 주의 종을 지지하고 우리가 그 일을 행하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그렇게 제안을 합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출애굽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패역한 일을 많이 합니까? 그때마다 모세가 책망을 하죠. 특별히 가데스 바네아, 뭐 바로 지금 목전에 가나안 땅이 있습니다. 들어가면 되는데 뭐 설명 안 해드려도 알죠. 그때 그 책망하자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고 주의 종 모세를 향하여 돌로 들어 쳐 죽이려고 하죠. 그때 여호수아와 갈렙이 나타나서 이러지 마라. 그래서 겨우 겨우 뜯어 말렸어요. 그 대가로 쓸데없는 시간 사십 년 광야를 돌게 되지 않습니까? 개가 토한 것을 다시 먹습니다. 그래서 악의 뿌리는 아예 진멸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성경 특별히 출애굽기에 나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주제 가운데 주제, 그게 뭐냐 하면 진멸이에요. 완전히 도륙하고 뿌리채 다 뽑아서 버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절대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지 마라 이 얘기입니다. 근데 그 말씀을 가나안 땅을 주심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그냥 시간해 버리죠. 다 먹어버립니다. 지키지 않아요. 왜? 당장의 이해관계와 당장의 내 삶을 위해서. 근데 그 일을 지금 또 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 절망이냐. 그런 가운데에서도 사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두렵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아직 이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희망이 있다. 오늘 성경이 그 말씀을 주고 있는 겁니다. 요즘 우리 사회를 보게 되면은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들이 많죠. 그런데 그 풍조가 교회 내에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 시대가 달라져서 세대 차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과 그것과는 완전히 관계없이 똑같이 이와 같은 본성으로 말미암아 개가 토한 것을 다시 먹듯이 하는 그런 경우들 분명히 있습니다. 심히 염려가 되고 두렵고 기가 막힌 일들이 교회 안에도 많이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별할 수 있고 살펴볼 수 있고 말씀이 지지한다면 주의 종과 함께 이런 세파에서도 교회를 지킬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믿음으로 산다고 하니까 믿음으로 살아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만 생각하는데 그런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은 내가 있어야 될 자리에 서 있어야 되고 바르게 있어야 되고 말씀을 기준으로 선과 악을 구별할 수 있어야 되고 악한 인간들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되고 정말로 힘들고 어려울 때는 주의 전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주의 종과 함께 그 모든 것들을 지지하고 앞서 나가며 극복해 나가는 그런 성도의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이 에스라가 얼마나 기가 막혔는지 거의 혼이 싹 빠져나간 모습이죠. 멍하니 얼마나 충격이 컸겠어요. 와, 그 실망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냥 그만하고 싶지 않았을까요? 그냥 돌아가서 그냥 바벨론 포로지에 가도 이 사람은 호의호식할 수 있습니다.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을 텐데 그런 가운데에서도 그 사람들의 죄 때문에 에스라의 주변으로 모여와서 함께하는 사람들. 사실 어제와 그저께 보니까 이 새벽 기도회에 오늘도 뭐 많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어저께 우리 교역자들까지 다 합쳐서 다섯 분, 그저께, 그저께도 네 분, 다섯 분 새벽 교대를 폐해버릴까? 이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뭐 교역자들이야 어차피 우리 다 기도 생활하고 각자 아는데, 그런데 오늘 그나마 요만큼 나오시니까 힘이 나네요. 숫자를 보는 것보다도 함께할 사람들이 있느냐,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 교회 장로님들이 몇 분이고 권사님들이 몇 분이고 안수집사님들이 몇 분인데, 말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서야 될 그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는 사람, 함께 힘들고 어려울 때 교회를 지켜나갈 수 있는 사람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오늘은 에스라 주변에 모여드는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사람들, 정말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자기의 사사로운 이해관계나 그런 것이 아니라 이렇게 죄 짓는 사람들 때문에 참으로 힘들어하고 절망하는 주의 종 옆에 모여들어서 함께 그 역경을 헤쳐나가고 이겨나가고자 하는 사람들, 우리의 기도가 그와 같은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뭐 예전에만 바벨론 포로기가 있나요? 특별히 요즘 우리의 삶 가운데, 특별히 또 코로나 시국을 거치면서 모든 교회들도 그렇고 여러 가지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들이 많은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함께 교회를 세워나가는 데 힘을 더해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를 기억하시며 우리를 통하여 교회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우시는 그런 복된 날을 볼 수 있는 모든 복 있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우리 주의 권속들이 나와서 춥고 힘들고 바쁘고 피곤한 가운데에서 나왔지만 함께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합니다. 에스라 구 장에 나오는 참으로 많은 사람들의 말도 안 되는 죄 때문에 곤혹스러워하고 절망하고 있는, 기가 막혀하고 있는 에스라 주변에 모여드는 하나님의 남은 사람들처럼 우리가 이 새벽을 지키며 주의 몸된 교회에서 엎드려 기도하고자 하오니 주의 영이 함께 하셔서 이들을 통하여 소망을 여전히 끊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우리 교회에 여전히 소망이 있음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세상과 짝될 때 먹고 사는 문제 잘 해결되고 이해관계 지혜로운 것 같사오나 그러나 그 끝이 또 다른 제이의 바빌론 포로기가 될 수도 있음을 말씀하여 주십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요 믿음으로 그 너머의 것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장하시는 그 삶을 우리가 인정케 하시며 그러므로 무엇보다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주의 말씀을 붙잡고 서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형통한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하고자 엎드려 싸우니 주의 권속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기억하여 주셔서 그 심중에 하나님을 향한 그 부르짖음을 들어 응답하여 주옵시고 그러므로 우리가 이 새벽에 더욱더 힘써 기도할 마음을 얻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